안녕하세요, 이시온입니다. 지금까지는 순위 영상이나 인물 이야기 시리즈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상대결 시리즈입니다. 모든 경기들도 채점 기준이 있고 룰이 있듯이 저의 가상대결도 룰이 있습니다. 카피캐들은 카피가 가능하지만 다수의 캐릭터들은 대결 도중 성장하진 않으며 싸우는 장소는 넓게 펼쳐진 평지입니다. 가상대결에서 비교할 것은 첫 번째는 힘, 두 번째는 속도, 세 번째는 맷집, 네 번째는 기술, 다섯 번째는 특성입니다. 먼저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1번 선수 곽지창입니다. 키는 약 2m, 나이는 20대, 활동 시기는 1세대, 소속은 저승, 직업은 순경, 특성은 힘의 경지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속도와 기술의 경지도 마찬가지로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명은 전 서울의 왕, 서울 백사, 충청의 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2번 선수 지공섭입니다. 키는 반올림하면 2m, 나이는 20대, 활동 시기는 1세대, 소속은 대호사, 직업은 박예승, 격투 스타일은 철의 복싱을 베이스로 한 권투, 특성은 맷집의 경지와 속도의 경지, 복서의 긍지가 있습니다. 이명은 대구의 왕, 금성탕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곽지창은 자신을 힘과 속도까지 갖추었다고 말하며 힘이 강함을 어필했습니다. 반대로 지공섭은 힘보다는 속도와 맷집이 더 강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지훈에게 지공섭 카운트라는 기술을 토대로 패배의 위기를 심어주었던 것을 보면 힘이 먹히지 않을 정도로 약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지공섭보다는 현재의 지공섭이 힘이 더 강조되는 편입니다. 이독에 맞먹는 괴력을 가진 넘버원의 공격을 맞은 이진성은 지공섭을 연상했을 정도로 현재의 지공섭은 속도를 잃은 대신 힘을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 곽지창이 김기태와 싸울 때 날린 손날 공격을 김기태가 피할 정도로 위협적이었음을 의미하며 최동수조차 다수의 유효타를 허용하자 위험을 직감한 만큼 힘은 과거의 지공섭보다 곽지창이 더 뛰어난 것을 보입니다. 현재 지공섭과는 우열을 나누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라는 말을 토대로 본다면 대부분의 왕들은 힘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져 있지만 속도만큼은 다른 왕들보다 뛰어나기에 더 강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실제로 이지훈 카피를 토대로 보이지 않는 공격을 흉내낼 정도로 빨라진 박형석이라도 쫓아가지도 못할 속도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거 속도만큼은 0세대에서 가장 빨랐을 것으로 추정되는 엘리트조차 곽지창의 전략에 당했으며 이는 속도가 받쳐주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박형석이 곽지창을 카피하며 말하기를 강했던 그 사람처럼 더 강하게, 더 빠르게, 더 노련하게, 그 사람의 손날이 부끄럽지 않게 라고 말하면서 속도를 언급함을 본다면 속도가 엄청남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지공섭은 어떨까요? 일단 대놓고 속도의 경지가 있다고 언급되었고 유광조차 그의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곽지창이 김기태를 마주했을 때 그의 속도를 보고 지공섭을 연상케 했습니다. 또한 도주하는 이지훈을 따라잡으며 속도만큼은 비슷하거나 지공섭이 약간 더 빠른 것으로 보입니다. 곽지창이 힘과 속도한 말에서 맷집은 별로 신경 안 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보면 맷집도 엄청 좋습니다. 박형석에게 대놓고 맞아줘도 별 타격이 없으며 육체 가열을 한 박형석에게도 다수 유효타를 허용해줬으며 이지훈 카피를 한 박형석에게도 수많은 공격을 허용하고 결국 무의식을 한 박형석에게도 수차례 맞았음에도 버텨내며 멀쩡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맷집의 경지가 있어도 1세대 왕의 공격을 맞고 허덕이는 서서훈과는 격이 다른 맷집입니다. 반면 대놓고 맷집이 강조되며 경지가 확인된 지공섭은 어떨까요? 종이 떨어져도 온몸으로 받아내는 맷집, 이지훈과 싸우고도 서있는 모습, 결국 건물 잔해에 깔아뭉개 쓰러뜨린 것으로 추정되는 장면, 유광의 공격도 맷집으로 버텨내는 장면 등이 보입니다. 곽지창은 이지훈에게 손쉽게 다운된 점, 최동수에게 단 3방 만에 쓰러지기 직전에 갔다는 것 등을 보이고 결정적으로 1세대에서 금성탕지라는 이명은 지공섭이 갖고 있기에 확실히 맷집은 지공섭이 우위입니다. 곽지창은 손날을 활용한 수도를 사용합니다. 마태수처럼 강하게 한방을 고집하는 철권보다는 공격에 있어 훨씬 더 자유롭습니다. 그래서인지 박형석도 곽지창 카피를 자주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공섭은 현실에서도 인정된 권투를 사용합니다. 실전 경험에서 나오는 기술들로 복싱과 맷집캐들의 약점조차 극복하는 기술들로 훌륭한 소프트웨어를 지녔습니다. 둘 다 각자만의 스타일을 지닌 소프트웨어를 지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곽지창은 힘과 속도의 경지를 가졌을 것으로 추정되며 과거의 지공섭은 속도와 맷집, 현재는 힘과 맷집으로 보입니다. 곽지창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라면 역시 전략입니다. 힘과 속도와 수도를 사용하는 것이 전력이 아닌 지략을 활용한 전략 싸움이야말로 가장 높은 포텐을 보여줍니다. 지공섭의 대표적인 특성은 복서의 긍지입니다. 자신이 하는 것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마태수는 자신이 오른손만을 활용한 싸움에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는 상승했더라도 믿음이 없기에 오히려 약해졌습니다. 즉 마음가짐이 세계관에서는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에 이지훈에게 패배한 마태수와 달리 지공섭은 다리를 잃었음에도 복싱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고 자신의 길을 이진성에게 그대로 알려주었습니다.
즉 아무리 패배해도 자신의 길이 틀렸음이 아닌 믿고 있기에 마음가짐, 즉 정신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곽지창과 지공섭의 가상대결을 진행해보고 분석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댓글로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은지 남겨주세요. 첫 번째, 전성기 지공섭 vs 곽지창. 두 번째, 현재의 지공섭 vs 곽지창 으로 남겨주시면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가상대결은 어떤 걸 해보았으면 좋겠는지도 많은 의견 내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